네, 저희 환경미생물학 실험실에서는 생태계 내에 존재하는 다양한 미생물들의 물질순환 과정 속에서 어, 생리생화학적 그리고 유전학적 특성 분석을 연구하는 실험실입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가 중점적으로 연구하는 분야 중 하나는 어, 생태계 질소순환에 관련된 미생물을 연구하는 것입니다. 질소라는 물질이 지구상에 가장 많이 존재하는 원소 중에 하나이고 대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며 모든 생명체의 필수 구성 성분이기 때문에 이게 중요한 물질이라고는 다들 알고 있지만 인류의 생명현상과 바로 직결된, 어, 그런 원소라고는 생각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 이런 연구를 하시는 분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질소 오염 물질의 대표적으로, 어, 이 부작용으로 우리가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기후변화 물질, 즉 온실가스를 만들어내는 것인데, 이런 온실가스를 만들어내는 미생물들을 저희가 연구를 통해서 실제로 이 미생물들이 어떤 생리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파악을 하고, 이런 미생물들이 실제 환경 내에서 어떻게 적용하는지를 연구를 하는 것이 저희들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네, 저희가 수행하고 있는 연구 중에 첫 번째로 지하수에 오염되어 있는 질산을 미생물을 활용해서 제거하는 연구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실제 오염원을 만드는 미생물을 식물이 만들어내는 생물학적 질산화 저해제를 이용해서 오염이 많이 되지 않도록 방제하는 그런 연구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연구들은 궁극적으로는, 어, 지하수의 오염을 막는 효과를 만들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질소 오염물로부터 발생되는 이 지구 기후변화의 물질인 엔투오, 온실가스를, 어, 줄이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연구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식물을 이용해서 질산화를 저해하는 역할은 식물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환경 적응 팩터들을 이용해서 성장이 일어날 때 자기와 경쟁 관계에 있는 미생물들을 저해하는 그런 역할들을 우리가 응용해서 실제 토양에 존재하는 미생물들이 질산화를 하지 못하도록 함으로써 이 식물의 생산성을 증가시키고 그리고 질소 오염 물질들을 저해하는 그런 역할을 우리가 특히 중점적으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질소 오염 물질을 제거함으로 인해서 과도하게 사용되고 있는 질소 비료를 우리가 좀 줄일 수 있고, 그리고 생태계 내에서 질소로부터 오염되는 그런 물질들을 방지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마이크로바이옴 기반 신기술을 활용한 탄소 중립 이공오공의 이 취지에 가장 부합한 그런 연구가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사실 지구 생태계는 이 인간에 의한 무분별한 개발과 인간 활동으로 인해서 지구의 환경 생태 변화가 매년 꾸준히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생태 환경 변화 등에 따른 생지화학적, 생리적, 그리고 지구 생태학적 기능 및 특성 변화를 다양한 분석을 통해 확인하고, 궁극적으로는 생태계 미생물을 포함한 생물들의 커뮤니티의 다양성 변화 예측을 하고, 실제적인 생태계 물질순환 메커니즘을 확인하고, 그리고 생태 오염을 방제, 미생물, 생물 자원을 활용하는 것들이 어, 우리 연구를 통한 이런 전기를 마련할 수 있도록 계속 진행하고 있고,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이런 관련된 연구를 수행할 계획입니다.